메이플빵 11개를 개봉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나오는 스티커를 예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칸당 3억씩 축적이 되고 맞추는 분 나올 때까지 계속 적립되는 겁니다. 적립식이에요, 적립식. 알겠죠? 그러다가 이제 뭐 포인트가 계속 쌓여서 30억이든 뭐 20몇 억이든 나왔을 때 맞추는 분께 모든 금액을 드리겠습니다. 자, 총 33억 이벤트입니다. 알겠죠? 어제 했던 거랑 똑같은 거 알겠죠? 어제 형들이 반응이 좋아가지고 불이 나게 내가 요 부산에 있는 편의점을 다 돌았는데도 11개밖에 못 구했어. 내가 12시부터 움직였거든? 11시부터? 근데 12시에 들어온다고 했는데 다 나갔더라고. 그래서 많이 구하지 못했고 11개 정도를 구했습니다. 자, 잘 봐놓으세요. 메이플빵에서 나오는 스티커 목록입니다. <clears throat> 루시드, 윌, 오르카, 요정 윙키, 돌의 정령, 물의 정령, 분노의 에르다스, 족장 크릴라, 클리너까지 총 80종이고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잡몹에 베팅하는 하남자들은 아니겠지. 끝. 이대로 진행하면 되나요? 자, 세팅 한번 해볼까? 잠깐만요. <laughs> 빵 좀 뒤집어 줄래? 잠깐만요. 빵 뒤집게. 아, 빵 뒤집으면 되네, 형들. 똑똑하네요. 오, 제법입니다. 좋아요. 오, 제법 좀 친해요. 좋습니다. 잘 보이겠다. 자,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빵. 자, 샌드부터 먹을게요.
고
좀 맛없어요, 알죠? 이 빵들 특징 알죠? 다일입니다. 다일. 다일 좋습니다. 다일 혹시 있나요? 보고 와야지. 와, 하루님 뭐야? 팬케이크에 팬케이크. 근데 어제도 먹어봤는데 약간 꿀어떡 느낌이야. 꿀어떡. 자, 두 번째 당첨자는 이브라이. 이브라이 무조건 있었는데 맞지? 자, 세 번째 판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제일 맛없다고 평가된 요겁니다. 요게 진짜 맛없대.
자, 다음 갈게요. 이거는 형들 나 못 먹겠어. 진짜 좀 맛없어 보여. 솔직히 이거 너무 맛없어. 족장 크릴러 나왔습니다. 있는지 볼게요. 자, 네 번째 판 6억입니다. 이것까지만 까고 바꿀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형들. 자, 네 번째 판입니다. 6억이에요. 자, 고고고. 자, 이거 빵 혹시 보관 좀 해줄 수 있어? 자, 이번엔 소보루입니다. 소보루. 자, 요렇게 생겼고, 이거는 생각보다 맛있어. 안에 땅콩 샌드 들어있어가지고 저처럼 약간 틀딱이 먹으면, 와, 이거 잘 만들었는데 라는 탄성이 나오는 그런 빵입니다. 좋아요. 자, 셀리온입니다. 여태까지 중복은 없네요. 좋습니다. 다음. 자, 이번엔 초코빵이죠. 초코빵. 요거는 솔직히 리뷰를 하면 맛없어. 이런 빵들 특징이 좀 맛없어. 맞지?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다섯 번째는 타락한 시그너스 나왔습니다. 드디어 보스킬 처음 나왔네요. 맞죠? 좋아요. 참고로 보스입니다. 여섯 번째. 제가 봐버렸어요. 쏘리 쏘리. 자, 정답은, 자, 핑크빈. 좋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누가 당첨이 됐는지. 야, 혼투일 까비. 핑크빈. 야, 김행매님 축하드립니다. 12억이요. <coughs> 자, 축하드립니다. 다시 3억부터 시작할게요, 형들. 최대 이제 15억까지 상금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야, 뿔버섯. 뿔버섯, 야, 있을 것 같은데 저건 있지 않나? 얘는 뭐야, 스킬. <laughs> 야, 이거 무조건 없다. 이거 안 봐도 된다. 이거 안 봐도 되죠, 형들. 진짜 없다, 이거는. 맞지? 야, 이거 어떻게, 야, 뭐야, 이게? 바다레리? 야, 바다레리 있냐? 딱 봐도 있는 것 같은데. 자, 10번째 12억입니다. 요거까지 아무도 안 나오고, 요 마지막 한 개에서 누가 한 명 딱 먹었으면 좋겠다. 다 메이플 하고 <laughs> 빨리 보여줘. 야, 타락한 시그너스 중복이네, 이거. 아, 근데 자, 마지막 15억입니다. 15억. 자, 과연 15억의 당첨자는 3, 2, 1. 뭔데 이게? 뭔데 이름. 자, 요렇게 띠뿌띠뿌씰 개봉을 해봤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80종 근접하게 모아가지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한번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자에다가 보관을 잘 해가지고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거 이제 참여를 하다 보면 핑크빈 피규어를 주거든요, 본사에서. 그걸 이제 2개 정도 받아가지고 하나는 저 쓰고 하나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